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13장 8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3장 8절, 9절, 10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3장 8절, 9절, 10절 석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전에 찾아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집트의 왕 바로에게 찾아가서 우리 백성을 놓아주십시오. 우리는 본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자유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하고 이렇게 요청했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왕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셔서 놓아주지 않게 하셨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 애굽 백성들에게 이적과 표적을 행하기 위하심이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 큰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누가 진짜 하나님인가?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다. 이거를 온 이집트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려고 이적과 표적을 일으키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누가 자기 백성을 진정으로 지킬 수 있느냐? 누가 이 세상을 온 만유를 지키고 다스리고 보호하는 신인가? 이것을 보여주기 위한 의미로 그 표적과 이적을 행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애굽에게 행한 여러 가지 표적 중에서 가장 중요한 표적이 바로 10가지 재앙 중에서도 10번째 재앙이었습니다. 이 10번째 재앙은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모든 처음 난 것들을 다 해하는, 목숨을 빼앗는 그런 무서운 재앙이었죠. 이 재앙 앞에 선 바로 왕은 이제 그제서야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줍니다. 이 첫 번째, 이 마지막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매우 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재앙들을 내리실 때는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을 뿐이에요. 근데 이 10번째 재앙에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뭔가 몇 가지를 요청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유월절 의식이었습니다. 이 유월절 의식을 그들에게 행하게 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왜 첫 번째 난 것들을 다 해야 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재앙을 넘어가도록 도우셨느냐? 그것은 내가 너희를 구별하여 선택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동시에 그것을 기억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도록 그들에게 절기를 지키라 하셨던 것이죠. 13장 1절 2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라. 이렇게 표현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10번째 재앙이 이르렀을 때 그 재앙은 단순히 이집트 사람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내린 그런 재앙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로 기억하게 하도록 한 그런 재앙이기도 했습니다. 뭘 기억하라? 내가 너희를 구별하여 선택하였다. 너희는 내 것이다. 내게 속한 사람이다. 이걸 그들이 깨닫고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10번째 재앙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절기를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절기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유월절 절기와 이제 무교절 절기입니다. 이 절기에서 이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로 이제 문과 설주에 바르는 일이었죠. 그래서 나중에 죽음의 재앙이 맞닥뜨렸을 때 그 문의 설주에 피가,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이스라엘 집은 다 그 재앙이 넘어갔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유월절이라는 말 자체가 죽음의 재앙이 피하여 넘어갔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린 양의 피로 문과 설주에 바르는 의식이 첫 번째 중요한 의식이었고, 그 다음에 동시에 그것을 함께 이제 이웃과 나눠 먹고 가족 식구들과 함께 그 고기를 나누어 먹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은 무엇을 먹었냐면 누룩을 넣지 않은 빵, 이걸 이제 무교병이라고 하잖아요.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그것도 급히 먹어야 됩니다. 급히 먹어야 되는 것은 이제 애굽이 놓아줄 그 틈을 타서 얼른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여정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급히 이제 이걸 먹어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12장, 출애굽기 12장 한번 보겠습니다. 12장 7절 8절입니다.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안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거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의 피의 의식과 동시에 고기를 먹고 무교병을 먹는 것이 이제 중요한 이 절기의 내용이었습니다. 어린 양의 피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당연히 이제 정화를 의미합니다. 너희는 저 애굽에서 사는 동안 그동안 하나님 없이 살면서 너희에게 나도 모르게 들어왔던 모든 이방신을 섬기는 습성들이 있었고, 그리고 저들 이방인들과 어울려 살면서 너희들 속에 들어와 있는 죄의 모든 영향력들을 다 정화시키는 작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 피를 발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동시에 정화시킨 것입니다. 이 피의 의식이라는 것은 굉장히 그래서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구별되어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인데, 하나님 편에 서는 건 죄 없음의 상태요 생명의 상태 아닙니까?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택하고, 이 세상 잠깐이면 사라져버릴 것들, 유한한 것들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을 끊임없이 선택하는 행위가 곧 하나님께 구별된 삶을 사는 행위라는 것을 이 피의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징해 주고 있죠. 이 무교병은 누룩을 넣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제 빵이 이제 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빵을 발효시켜서 부풀리게 만드는 것이잖아요. 근데 누룩을 넣지 않으면 부패되지 않는 음식이 되고, 먼 길 떠나는 사람들 또는 이제 오랫동안 보관해서 음식을 먹어야 될 때는 당연히 누룩을 넣지 않아야 됩니다. 그런 앞으로 인생의 여정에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지 않는 상태로 늘 정결한 생활, 성결한 생활을 하도록 그렇게 스스로 마음을 다시 한번 고취하고 바로잡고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제 무교병을 먹은 그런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그 피 먹으라 이렇게 하신 말씀 이유는 이게 긴박성인데 이게 깨어있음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뭔가 중요한 일 앞에서, 실수하지 않아야 되는 일 앞에서 사람은 정신을 똑바로 잘 차리잖아요. 그 피 먹으라는 말은 이것이 바로 그걸 의미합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너희를 붙들고 계시고 너희를 인도하실 것인데 너희 반드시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손을 꼭 붙잡으라. 그 손을 의지해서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을 돌파하고 이 노예 상태로부터 벗어나라. 이걸 상징적으로 의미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절기를 지킬 때는요, 반드시 반복하여서 지켜야 했습니다. 매해 꼭 지켜야 했죠. 이 유월절을 하나님이 언제 지키라고 했냐면 출애굽의 그 날이 있었던 그날을 모든 해의 첫 달로 삼으라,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첫 달로 삼으라는 말은 이제 이스라엘의 이제 중요한 달력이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농사짓기에 필요한 이제 태양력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농사짓는 데 필요한 이제 태양력과 민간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태양력과 민간력 이 두 가지를 일상생활할 때는 사용하는데, 종교적인 생활을 위해서는 종교력을 따로 그들이 믿고 있었습니다. 이 종교력의 첫 달 1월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바로 출애굽이 있었던 그 달을 1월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고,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 무교절을 지켜 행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첫 달, 첫 새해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죄로부터 구속받고 노예 신분으로부터 해방됐고 하나님께 구별되어 선택받은 그것이 그들에게 첫 시작이고 그것이 곧 그들의 인생의 시작이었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첫 달 늘 14일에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는 것이 그들에게 일생 동안 해야 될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늘 반복하여 그 일을 행해야 했습니다. 이 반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 자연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반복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해는 어김없이 뜨게 되어 있어요. 밤에 지고 아침에 꼭 뜨게 되어 있습니다. 지구는 꼭 자전하고 태양 주변을 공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반복성의 예외가 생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모든 생명은 다 죽습니다. 지구와 태양 사이의 거리가 만약에 자전과 공전에 문제가 생겨서 지금보다 더 멀리 떨어지게 된다? 생명이 살 수 없지요. 지구와 태양의 거리는 생명이 살기에 최적화된 거리예요. 온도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이 반복하여서 자연 현상은 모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최적의 상태를 끊임없이 반복합니다. 이 절기를 반복하여 지킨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늘 의식하고 늘 그것을 마음속에 새기도록 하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그렇게 반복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이 내 생명의 주인이시고 또 하나님의 그 끊임없는 은총, 반복하여서 우리를 선택하고 반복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반복하여 우리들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산다는 것을 절기를 반복하여 지킴으로써 기억하는 것이죠. 이걸 기억할 때 오늘 본문 말씀도 잘 보시면은 9절입니다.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이걸 반복할 때 나도 스스로 기억하는 것이고 상대방도 나를 통해 기억하는 거예요. 미간에 표를 했다는 것은 내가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가 보는 겁니까? 상대방이 나를 통해 보는 거거든요. 함께 더불어 가는 사람들이 서로에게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증거자가 되란 그런 의미입니다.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입으로 늘 발설하여서, 즉 하나님의 율법을 늘 입으로 되뇌이고 그 입으로 되뇌인 말씀들을 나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른 사람들도 확인하고 그걸 지켜 행함으로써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도록 도와준 것입니다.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8절에 말미에 보시니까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바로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늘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 은혜를 베푸신 걸 기억하면 앞으로 인생에서 만나는 어떤 역경을 만나더라도 과거 우리 하나님이 도우신 그대로, 그 방식 그대로, 그 힘과 능력 그대로, 그 기적과 이적 그대로 우리를 지금도 도울 것이고 앞으로도 도울 것이다. 이걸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과거에 행하신 일은 여전히 반복될 것이잖아요. 절기를 반복하듯 하나님은 그 구원의 역사를 반복하여 행하실 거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근데 이때 재밌는 표현은 나를 위해서 행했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잖아요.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셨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베푼 은혜는 그 이유가 내게 있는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너희가 다른 어떤 민족보다도 내 앞에서 아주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특별하게 선택한 것이다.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는 이유가 너희를 특별하게 하는 힘이다. 우리의 특별함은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특별하게 바라보시는 주님의 은혜 속에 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위해서 너희를 택했다. 내가 신실하니 너희를 택하는 그 택함의 행위도 신실할 것이다. 너희들은 때로 나를 불신할지도 모르겠다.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유로 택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니까 하나님을 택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끝까지 신뢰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불완전하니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당신의 신실하심을 기초로 우리를 택한 거예요. 당신이 신실하시니 우리를 택하는 일이 택했다고 안 택했다, 어떤 때는 이스라엘 택했다가 어떤 때는 다른 민족을 택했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의로움의 기초에서 이스라엘을 택한 것이기 때문에 이건 믿을 만한 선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존재의 거룩함과 그 사랑의 깊이 때문에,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를 택한 것이니 사실은 이게 걱정할 일이 없는 겁니다. 두 번째로 뭘 또 기억해야 되냐? 9절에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다. 이렇게 이걸 기억하라는 겁니다. 신은 종살이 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신은 다른 신의 종살이 하지 말라. 이걸 기억하라는 겁니다. 너희가 본래 노예 상태에 있었는데 너희를 건져내 준 것이 아니냐. 그러니 너희는 나를 끊임없이 주인으로 섬겨서 그 무엇에도 얽매이지 말아라. 땅에도 얽매이지 말고 이 세상에 유한한 것들에 얽매이지 말고 가짜 신, 가짜 인간의 욕망과 두려움의 투사물인 가짜 우상에게 얽매이지 말라. 이것을 이제 기억하라는 것을 이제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모든 예배 생활과 이 절기의 다 근본적인 이유가 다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 선택은 변함이 없으시고 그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초로 하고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끊임없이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를 반복하는 거고 절기를 반복합니다. 동시에 그러니 우리는 그 무엇에도 매어 살지 말고 구별된 사람답게 하나님을 온전히 주인으로 모셔야지, 그걸 기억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절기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은총의 통로를 우리가 잘 지켜 행하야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주님의 복이 끊임없이 풍성하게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시며 오늘 하루 시작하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절기를 반복함으로 우리 하나님이 끊임없이 동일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셔서 노예로부터 해방시키셨으니 오직 주님 주인으로 모시면서 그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삶을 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정화하여서 하나님 앞에 정결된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 앞에 늘 깨어 있어서 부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선택하고 주님 편에 늘 서는 저희들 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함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며 오늘 현실을 이해하고 미래를 기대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우리 가정을 위해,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고난당한 우리 이웃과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 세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